자, 라이트쌤 백칠십육 쪽 구백구십팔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모든 경우의 수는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니까 이 곱하기 이 해서 사죠. 그 다음 이 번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 몇 가지일까요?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 아니에요.
두 가지. 네.
동전 두 개를 던졌죠.
네.
얘도 뒷면, 얘도 뒷면이 나와야 된대. 몇 가지야? 한 가지지. 이거 한 가지.
일 교시 몇 분 남았어요?
이십오 분. 그죠? 한 가지입니다 이거. 모두 앞면이 나오는 경우는 그러면 이것도 한 가지죠. 그러면 나머지 경우는 뭐겠어? 네 가지라고 했는데 앞뒤, 뒤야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인 거야. 네. 그래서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고요. 그럼 뒷면이 나올 확률은 뭐다? 모두 뒷면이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
그렇지, 사분의 일이다. 전체 경우의 수분의 특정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그거 하나 할게요. 밑에 천사, 천오. 천사 번, 천오 번. 나머지 여러분들 해보시면 되니까 이따가 해보면 돼요. 이게 뭐냐면 도형인데 원판이라는 도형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영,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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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돼 있어. 무슨 얘기냐면은 육 등분 돼 있는데 영이 적힌 부분에 꽂힐 확률 그랬어. 영이 꽂힐 확률. 확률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도형으로 나왔을 때 전체 경우의 수가 뭐냐 이거. 자, 확률은 전체 경우의 수분의 특정 사건이라고 했는데 이런 도형에서는 그럼 전체 경우의 수가 뭐냐? 여기 넓이야, 넓이. 면적. 무슨 면적? 전체. 그러니까 이런 도형이 나왔을 때는 면적으로 가는 거야. 전체 그 경우의 수를. 알죠? 그러면 여기 면적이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지.
네.
그러니까 여섯 칸의 면적을 가지고 있다. 똑같이 여섯 개니까. 똑같은 게 여섯 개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영이 꽂힐 확률 그랬으니까 영이 카-, 차지하고 있는 면적 어디야? 한 칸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그냥 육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 육분의 일. 그 다음에 그러면 천오 번은 일이 적힌 부분에 꽂힐 확률 그랬지? 그럼 얘도 전체가 육이고요. 일이 몇 개 있냐면 세 개 있죠? 그래서 육분의 삼 해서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도형은. 도형 뒤에 또 있어. 자, 좀 왔다 갔다 할게요. 귀찮지만. 어디냐면 천삼십이 번. 백팔십 쪽에 천삼십이 번. 얘는 어떻게 하냐.
이 삼, 이, 일은 삼 점 이 점 일 점이래. 가운데 부분이 삼 점, 그 이 점 일 점 이런 거야. 그러면 뭐래? 이가 적힌 부분을 맞힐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럼 이것도 뭐로 간다? 면적으로 가는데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이 부분의 넓이가 전체에서 얼마를 차지하느냐 그걸 해주시면 된다고. 그럼 선생님 여기 길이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요. 그럼 니네가 정해. 여기를 A라고 정하자. 여기 제일 짧은 거 요거 A. 그럼 요것도 A, 요것도 A예요. 그죠? 그러면요. 자, 전체 면적은 원의 넓이니까 반지름 파이 r 제곱이 원의 넓이잖아.
네.
그럼 제일 큰 원은 어디야? 반지름이 삼 에이죠.
네.
그러니까 반지름이 삼 에이니까 파이 곱하기 삼 에이의 제곱 이렇게 돼. 그럼 얘는 구 에이 제곱 파이 뭐 이렇게 돼요. 이 전체야, 전체. 분의. 자, 이 부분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서요? 이 원에서 이 원을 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거는 반지름이 이 에이죠.
네.
그러니까 얘는 파이 이 에이의 제곱에서 이놈 원은 파이 그냥 a 제곱 이렇게 돼.
네.
다시 한번 쓰면은 구 에이 제곱 파이 분의 이거 사 에이 제곱 파이 파이 a 제곱이니까 삼 에이 제곱 파이 이렇게 돼요. 약분 다 돼버리죠? 그래서 얼마? 삼분의 일이 확률입니다. 삼분의 일이. 됐어요? 그래서 정답이 삼분의 일 이렇게 써주시면 돼. 근데 선생님, 저는요 닮음이란 걸 배웠으니까, 너희도 배웠지? 닮은 비가 일 대 이면요 넓이비는 정훈아 뭔 줄 아냐?
제
오, 그래서 일 대 사지.
일 대 사.
그러면 이 작은 원과 두 번째 원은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일 대 사.
일, 닮은 비.
닮은 비 일 대 이, 이 대 이.
예, 일, 어, 뭐 이 대 일 이렇게 되죠?
네.
일 대 이, 뭐 이 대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넓이 비가 일 대 사란 얘기지?
네.
그럼 얘 넓이가 일이고 얘 넓이가 얼마라는 소리야? 사라는 얘기죠. 그죠?
네.
그러면 사에서 일 빼니까 얘가 얼마 나와요? 뭐 삼 나오네요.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네.
그러면 얘 넓이 비가 삼이야. 그럼 이 전체는 이게 삼이니까 일 대 이 대 삼의 비율이지. 일 대 이 대 삼. 제곱 제곱 제곱하면 얼마 돼?
일 대 사 대 구.
그치, 일 대 사 대 구지?
네.
전체가 하니까 얼마? 구지?
네.
그래서 아까 얘가 삼이니까 구분의 삼 해가지고 삼분의 일 뭐 이렇게 해도 돼.
어, 이렇게 해도 삼분의 일이 나와. 자, 넓이를 직접 다 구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어차피 닮음이니까 원은 항상 닮음이죠. 그래서 넓이 비를 가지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도형은 어쨌든 넓이 가지고 한다라는 거. 어, 그 부분을 좀 얘기하려고 했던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좀 앞으로 오셔서 이제 백칠십칠 쪽에 있는 문제 몇 개 해보자. 천육 번, 천칠 번 한번 내가 해볼게. 흰 공 세 개, 백칠십칠 쪽입니다. 거기 앞에 천육 번. 흰 공이 세 개 있고 노란 공이 네 개가 있는데 천육 번. 흰 공 또는 노란 공이 나올 확률 그랬어. 자, 그러면 확률에서, 확률 문제에서도 또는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흰 공이 나올 확률과 노란 공이 나올 확률을 더하기 해주면 돼요. 알았죠? 흰 공이 나올 확률과 노란 공이 나올 확률을 더해주면 돼요. 자, 뭐래요? 흰 공 세 개, 노란 공 네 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흰 공이 세 개 있어. 그러면 흰 공 세 개 또는 노란 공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어. 여기서 흰 공이 나올 확률 얼마니?
인공이 나올 확률 삼, 칠분의 삼.
어. 그치, 칠분의 삼이 되겠지.
네.
전체가 일곱 개 중에 세 개가 흰 공이니까.
네.
노란 공이 나올 확률은요?
칠분의 사.
칠분의 사죠.
네.
그럼 이거 얼마야? 칠분의 칠이니까 일이다.
일.
아, 일은 뭐야? 반드시 나온다는 거야. 확, 반드시 이 사건이 진행이 된다는 얘기야. 왜 그러냐? 문제 자체가 뭐야? 주머니에 흰 공, 노란 공이 있어. 근데 흰 공 또는 노란 공이 나올 확률이야. 그 얘기 뭐야? 흰 공 아니면 노란 공이 당연히 나올 거 아닙니까?
네.
그 확률은 무조건 일이죠. 백 퍼센트. 솔직히 이거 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냥 일인 거야. 그냥 이거는 무조건. 자, 천칠 번. 천칠 번은 뭐야? 빨간 공이 나올 확률 그랬어.
네.
유식아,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이 얼마일까? 영이죠. 왜요? 아니 세상에 빨간 공이 들어있지도 않은데 거기서 어떻게 빨간 공이 나와요? 뭐 마법이, 매, 아, 저기 마술이에요? 그래서 얘는 확률이 영인 거야. 빨간 공 자체가 없으니까. 그 칠분의 영이겠죠. 그래서 영입니다. 됐죠?
네.
네. 그럼 나머지 여러분 해보시고요. 어, 거기, 거기를 해볼게요. 천십삼 번.
천십삼. 재훈이가 복권에 당첨될 확률이 십삼분의 일일 때 복권에 당첨되지 않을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해주야 얼마게? 당첨될 확률을 오라고 하고 되지 않을 확률을 X라고 한다면 당첨될 확률이 십삼분의 일이래. 그럼 당첨되지 않을 확률은 뭐겠어? 십삼분의 십이죠. 그죠? 왜? 그래야 야 복권은 당첨되거나 안 되거나잖아. 되든지 안 되든지잖아. 뭐 그 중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당첨될 확률이면은 나머지가 당첨되지 않을 확률이야. 그 나머지가 바로 뭐야? 일에서 십삼분의 일을 빼주면 되죠. 일이 왜 나왔어? 되는 거랑 안 되는 거랑 더한 게 전체니까. 그지?
네.
그래서 일에서 빼주시면 나머지가 나온다 이거야. 이걸 뭐라고 해서 아까 쌤이 여사건의 확률이라고 그랬죠? 여사건의 확률?
네.
아까 Q라고 하면서. 그럼 천십사. 준수가 A 문제를 맞힐 확률이 구분의 일이야. 맞힐 확률이 구분의 이야. 그럼 틀릴 확률은 얼마겠어? 구분의 칠 이렇게 된다고.
칠.
그 다음 천십오 번. 일부터 십오까지 있는데 카드에 적힌 수가 소수일 확률. 자, 일부터 십오에 소수 뭐뭐 있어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있네.
네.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일부터 십오까지가 전체 경우니까 열다섯 개죠?
네.
십오분의 얘가 여섯 개니까 십오분의 육이야. 약분스 삼, 오, 십오, 삼, 육, 오분의 이가 확률이 되고요. 소수가 그러면 아닐 확률은 뭐겠어, 성민아? 소수가 아닐 확률은 몰라? 일에서 오분의 이를 빼면 되잖아. 그지? 얘가 소수일 확률이라고 하면은 소수가 아닐 확률은 전체에서 얘를 빼버리면 된다고. 그래서 오분의 삼. <clears throat> 자, 천십육 번. 여기 굉장히 중요한 말이 있어요. 천십육 번 문제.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 그랬어. 그럼 확률 물어봤으니까 밑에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써야겠죠.
네.
몇 가지죠?
네.
동전 두 개니까 네 가지죠?
네.
모두 앞면은 한 가지라고 그랬지?
한가.
사분의 일이야. 됐죠? 근데 두 번째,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올 확률 그랬어. 여기서 중요한 말이 바로 뭐다? 적어도입니다. 이 적어도. 적어도. 이게 바로 여사건의 확률이 있는 건데, 적어도란 말이 들어가 있으면은 여사건 문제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십니다. 여사건 문제다. 무슨 얘기냐면은 아까 선생님이 여사건이 뭐라고 그랬어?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 그럼 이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거를 여사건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이거에 어떻게 보면 반대야. 이거에 반대. 그러면 야 봐봐, 이거 이 번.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올 확률이래. 그럼 동전이 지금 두 개가 있지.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와야 돼.
네.
그럼 얘가 뒷면 나오거나 아니면은 얘가 뒷면 나오거나 아니면 또 뭐도 있냐?
뒤, 뒤.
그렇지. 둘 다 뒤뒤인 거. 이거 세 가지를 모두 합친 말이죠. 이거는.
네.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온다. 그 말은 하나씩만 뒷면이 나와도 되지만 둘 다 뒷면이 나와도 된다는 얘기지?
네.
그러니까 니네는 이 세 가지를 다 구해야 돼. 확률을. 이거 확률 구하고 이거 확률 구하고 이거 확률 구해서 다 더하기를 해줘야 돼. 알았어?
네.
근데 너무 힘들잖아. 귀찮잖아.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바꾸는 거야. 적어도 하나가 뒷면이 나오는 경우야. 그러면 뭐야? 여기서 뭐 하나가 딱 빠져있지.
네.
뭐가 빠져있냐?
둘 다 앞면이랑.
그렇지. 둘 다 앞면인 경우만 딱 빠져있잖아.
네.
전체 네 가지 중에서 얘만 싹 빠져있잖아.
네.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빼.
그렇지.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올 확률 물어봤지. 그러면 모두 뭐? 앞면이 나올 확률을 뭐에서?
전체.
전체 일에서 빼는 거라고.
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이 문제는. 그래서 적어도란 말이 붙잖아. 그러면은 전체 일에서 이거의 반대 사건의 확률을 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여사건의 확률이라고 그래요. 반대 사건을.
이거 나와 시험 문제 적어도 여사건 확률은. 그리고 이게 훨씬 풀기가 쉽다고. 세 가지 다 구해서 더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적어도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이렇게 푸는 거야. 전체 일에서 빼는 거야. 근데 적어도란 말이 안 나올 때도 있어. 근데 의미상 이거는 분명히 여사건을 이용해야 되는 문제야. 그럼 그때 여사건 그대로 이용해주면 돼. 일에서 빼주는 거야. 그러니까 쉬운 문제는 적어도란 말이 있는 거고 약간 꼬운 거는 적어도란 말이 없어. 하지만 니네가 문맥상 이거는 여사건을 이용해야 되는 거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풀어야 되는 게 이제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는 답이 뭐겠어? 이 번 답은 사분의 삼이 되겠죠.
사분의
일 번에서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이 사분의 일이었으니까. 됐죠? 그럼 여섯 번 문제를 이제 몇 개 풀어봐야 돼.
네.
뒤에 있어. 어디 있냐면은 그렇지. 우선 천오십오 번을 먼저 좀 해볼게요. 천오십오 번. 오늘 숙제는 천육십사 번까지가 될 것 같아. 이거 라이트쌤만. 자, 천오십오 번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대. A 주사위, B 주사위가 있어. 그러면 육 곱하기 육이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육 가지입니다. 근데 뭐래? 첫 번째 나온 눈의 수가 육의 약수다고? 아, 그러면은 삼십육 가지로 안 해도 돼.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 여기서 육의 약수 뭐뭐 있어? 일, 이, 삼, 육 해서 몇 개? 네 개가 있죠.
네.
그럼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삼입니다. 맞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온 눈의 수가 삼의 배수일 확률. 삼의 배수 뭐 있어요? 삼과 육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육분의 이겠죠?
네. 네.
이 둘을 뭐 하면 돼? 곱하면 되죠. 동시에 던지는 거니까. 두 번 던진다고 했잖아. 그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얼마?
네.
어. 구분의 인가요?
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육 가지지만 지금 A 주사위 따로 B 주사위 사건이 따로따로 있어. 그래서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곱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천오십구 번 해볼게요. 자, 신약 개발. 약 하나 잘만 개발하면은 떼돈 벌죠?
네.
니네가 만약에 요즘 암세포 줄이 죽이는 그 방법 해가지고 개이지, 개.
네.
개가 먹는 그 구충제인가? 있어요. 구충제인가 뭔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 저거 있지.
우리 일 년에 한 번씩 먹잖아.
기생충.
기생충 그 죽이라고, 죽으라고.
응.
그지? 그 변 그 있는 벌레들이 있으면 이렇게 먹고 그래야 하잖아요.
구충제.
그 개가 먹는 구충제가 있나 봐. 이걸 먹으면은 사람에 있는 암세포가 죽는데.
응.
어.
진짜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람은 그게 있었대 진짜. 암세포가 줄어든 걸 확인을 했대. 근데 이게 모든 사람한테 이게 성, 저기 돼야 되는 거잖아.
응.
보편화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암 걸린 사람들이 어차피 죽잖아. 그래가지고 이걸 먹고 있, 먹고 있대 지금. 그래가지고 어떤 유튜버 있어. 어떤 아줌마. 그 아줌마가 계속 이걸 먹고 있어. 그래서 일주일마다 이 몸의 변화를 지금 올리고 있어, 영상으로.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요즘에 암 환자들한테 인기여가지고 그 연예인 중에 개그맨이 있어요. 폐암 걸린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자기 몸을 실험을 하겠대. 이 사람 어차피 한 삼 개월 후면 이제 시한부 저기 됐거든. 삼 개월 후면 죽는데. 그래서 자기가 한번 이걸 먹겠대. 먹어보겠대. 그래가지고 낫는지 안 낫는지 자기가 자기 몸으로 어차피 자기 죽을 거니까 한번 해보겠대. 진짜로 이거 그러면 되면은 대박인 거죠. 대박인 겁니다 이거 진짜. 요즘에 암 환자들이 엄청 많잖아. 며칠 전에 선생님 친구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그래서 아무튼 약이 하나 개발되면은 그냥 떼돈 버는 거야. 그래서 그 대학교에서 화학과 이런 나온 애들이 있어. 화학과. 화학식 니네 알지? 어. 뭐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 뭐 아세트산 뭐 이런 거 이름 있잖아. 여기 나온 애들이 이런 약 개발을 하는데 연구소로도 막 들어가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큰 대기업 있잖아요. 뭐 종근당, 대웅제약 뭐 이런 이런 막 대우, 되게 큰 회사. 여기 회사들은 지금 또 계속해서 약 개발을 하고 있어요. 어. 그거 저기 잘만 히트 치면은 막 돈 엄청 많이 벌어요. 그러니까 대신에 이거 약 개발하는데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실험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투자를 그만큼 해야 돼. 그러니까 돈을 그만큼 저기 많이 벌어들여야 되니까 약값도 비싸지고 그래요. 만약에 이 구충제가 진짜 암세포 죽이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 구충제 값이 어떻게 되겠어? 엄청 올라가겠지?
응.
그래서 이런 것도 괜찮아요. 아무튼 신약 개발인데, 자, 신약 개발에 성공할 확률은 각각 A 회사가 오분의 삼, B 회사가 이분의 일이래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성공할 확률이에요. 그러면 니네는 이제 앞으로 이런 문제 풀 때 자동적으로 뭐? 실패할 확률을 밑에다가 써주는 거야.
알았지? 이런 문제 풀 때.
네.
그럼 성공할 확률이 오분의 삼이니까 실패할 확률은 오분의 이.
이.
여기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일.
자, 뭘 물어봤냐면 두 제약회사 모두 신약 개발에 성공하지 못할 확률 그랬어. 그러면 성공을 못할 확률, 못할 확률 두 개를 곱하기 해주면 되겠죠.
네.
그죠?
네.
그래서 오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뭐 더하는 건 없어요.
있어요. 자, 더하는 문제는 또는이란 말이 나올 거예요, 중간에. 대부분의 애들은 없으면 곱하기야. 확률. 뒤에, 뒤에 이제 나올 거야. 더하는 거 있어, 뒤에. 천육십오 번이 이제 더하기, 더하기 하는 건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고. 자, 사실은 지금 이제 천육십 번 이쪽 라인을 하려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건데, 천육십 번 봐봐. A와 B가 안타를 칠 확률이 구분의 오와 오분의 이야. 이 안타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자, 우선 나중에 얘기하고, 그 안타를 못 칠 확률 써. 구분의 사, 오분의 삼 이렇게. 됐지? 자, 이제 뭐래? A, B가 각각 한 번씩 타석에 설 때, 마음도 그렇대. 적어도 나왔지. 한 선수가 안타를 칠 확률 그랬어. 적어도 한 선수가 안타를 칠 확률 그랬어. 야, 그럼 뭐야? 한 선수가 안타를 친대 적어도. 그럼 뭐야? A가 안타 치고 B는 안타 못 쳐도 되지?
네.
A가 못 치고 B가 안타 쳐도 되지?
네.
둘 다 안타 쳐도 되지?
네.
적어도 한 선수니까 둘 다 쳐도 되잖아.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물론 우리 할 수 있어. 얘가 오, 구분의 오고 얘는 오분의 삼이죠? 그래서 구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삼 이렇게 계산을 다 해도 돼. 이거야 따로 따로 따로. 하지만 그러지 말자 이거야. 뭐를 이렇게 하냐? 적어도 한 선수가 안타를 친다는 얘기는 이거의 여사건은 뭐가 될까요? 적어도 한 선수가 안타를 치는 거예요. 반대 사건은
아니, 아무도 못 치고.
아무도 못 치는 거, 모두 못 치는 거. 그제? 그 모두 못 치는 확률이 이거죠.
네.
엑스엑스.
네.
그래서 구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삼, 십오분의 사인데요.
네.
이 십오분의 사가 바로 모두 못 치는 거니까 답은 뭐야? 그러니까 그치, 십오분의 십일이 되는 거야.
십오 분의 십일.
일에서 십오분의 사를 빼니까. 알았어요?
네.
일에서 꼭 빼야 돼, 십오분의 사를.
숙제로 천육십사 번까지 한번 해오시고요. 그 중간에 설명 안 한 부분 있잖아. 기본 문제. 거기 주머니 있어. 백칠십팔, 백칠십구 거기는 안 풀어도 돼요. 거기 백칠십팔, 백칠십구에 확률 더하는 거는 있어. 그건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할게요.